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예.
그래서 펜션을 하게 됐습니다.
와.
옛날에 거기 그 신사동 거기 일대가 전부 양옥집에 부자들만 많이 살았어요.
네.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그냥 이렇게 거짓말 좀 보태가지고 정부미 쌀자루 있잖아요.
양옥집.
옛날에 정부미 쌀.
예.
그 쌀에 벌리고 갈퀴로 돈을 이렇게 걸어 담았다 그럴까요?
사장님이?
예, 옛날에.
그 돈 다 어디 있어요?
그냥 그래 벌어가지고 애들 둘 다 대학 다 맞춰주고 여울 때 집 한 채씩 사주고 그러니까는 얼마 안 남더라고요.
와, 어마어마하게 보셨네. 예?
예. 그때 10만 원이면 지금은
예?
엄청나죠.
아, 손주도 있네요.
예. 손주 셋 있어요.
세 명이나.
예. 이제 딸 둘 다 여우고, 다 애들 다 여우고 이제 손주만 이제 보는 거예요.
예? 뭐 안 닦고요? 손주.
아,
좋네요.
나는 기술이 없어서 그런 게 안 되네.
기술? 아, 이거 제가 할게요.
아니, 기술이 있나 보대.
아니, 기술 없습니다. 그냥 하는 겁니다.
에이, 아이,
기술 필요 없습니다. 그래, 이제 거기 서울 있다가 여기 일로 이 먼 곳까지 오신 거예요?
예, 예.
고향이 여기인 거예요?
아, 고향은 강원도 춘천이고요.
아니면? 아, 춘천.
예, 강원도 춘천 중앙로 이가고요.
중앙서.
예, 옛날에 그 중앙로에서 소실 때는 어깨 잡고 다녔죠.
네. 아, 이렇게 보시죠.
소실 때. 아, 강원도 춘천 중앙로 이가.
그 명동 있잖아요, 그 로데오 거리인가.
예, 예.
저 군대 생활을 거기서 했습니다.
어. 그러면 춘천이 그 하사관길도 알겠네.
화사강길?
하사관길.
그건 잘 몰라요.
이렇게 가파른 하사관, 그게 너무나 가파라가지고 길이 진짜 뭐랄까 와수리 가다 보면 스프링 고개 그 모양으로, 예, 그 모양으로 되게 막 가파라워요.
아, 예. 스프링 고개? 어, 예.
파도 가도 내내 그 자리야. 그 하사관길이라는 게.
아, 그래요?
그래도 군대 생활 하셨으면 그 하사관길 아실 텐데.
네?
거기도 군대 생활 했으면 하사관길 아실 텐데.
아유, 저는 사병으로 생활했기 때문에 밖에 많이 못 나왔죠.
아,
네.
아하.
공병부대.
공병.
예.
어떻게 우리 와이프가, 예?
예, 안 좋은 점, 안 좋은 거.
아니야.
그러지.
그거보다도 저녁에 토요일날 내가 일 나가면서 이제 그 애들한테 맡겨놓고 이제 영업 준비 다 해놓으면 출근해서 이제 장사만 하면 되는데,
예. 예.
저녁에 토요일날 저녁에 나 가서 장사 잘하고 올게.
뭘요?
나 가서 장사 잘하고 올게.
아, 잘하고 온다고?
예.
와이프 온다고?
잘하고 올게. 예.
예.
그러니까 돈 많이 벌어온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남자들은 돈 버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예.
돈 많이 벌어올게 하고서 이제 출근을 했는데, 그날따라 이상하게 빨리 집에 가고 싶더라고요.
예. 아.
그래 보니까 와이프가 이제 저 은행동에서 신사동까지 차가 있는데도 MTB 타고 탄천호에서 출퇴근했거든.
아파요. 아팠어요? 예. 예.
그래가지고 다리 근육이 아주 장난이 아니었어요.
아.
근데 여기 와서 펜션하면서 이제 근육살이 다 빠졌지.
아니, 그때. 어.
그래도 조금은 남아있어요.
아유, 그러니까 하체 좋으시고, 그래가지고, 사장님이.
지금도 여기 와가지고요, MTB 타고 현등산 올라간다고 깝치고 올라가다가 내리막길 브레이크 케이블이 끊어져가지고 이거 와장 나버렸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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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러면 안 되잖아.
연골이 완전히 터져버렸어요.
아, 예.
그래가지고 MTB는 못하고 그냥 살살 작년 6월 달에 수술했어요.
6월달 수술.
예.
어.
그래가지고 여기 싹 나고 여기 손목 작살 나고 그래가지고 현지병원에 찔러갖고 팔 고정해갖고 팔목이 6조각 나갖고요.
예. 예. 예.
고생 많이 했어요.
아,
그리고 이제 MTB 타지도 못하고 그냥 붙여놓고 있어요.
예. 자전거.
예.
비싼 거, 그 비싼 자전거.
예.
아니, 그, 자전거도 종류가 여러 가지 있잖아요. 왜 무슨, 그, 로드 자전거?
예. 아, 그 로드는 뭐냐면은, 그 MTB에다가, 내 거는 저 캐논이에요, 캐논.
예. 예. 바퀴 얇게. 캐논.
내 거는, 예, 산악용 캐논인데요.
차는요? 예.
이 로드는 뭐냐면 휠, 그 휠 앞에 끼는 그 타이어, 그거 먹고, 산악용은 이렇게 우들우들해요.
예.
이렇게 스노 타이어 모양으로 우들우들해.
아, 잘, 이제 그립감 좋도록.
예, 예.
예.
그게 우들우들해서 로드 타이어라 그러고요.
예.
로드는 뭐냐면 산악용은 이게 타이어가 경유의 타이어 모양을 우들우들 막 이렇게 날카롭고, 로드 타이어는 이제 매끄럽게 해가지고 매끄러워 이렇게.
예.
그래가지고 탄천 다니는 타이어가 뭐고 로드.
도로 다니기 좋은 거.
예, 예.
도로요.
산악 자전거 갖고 평지를 가면 힘들어요.
예. 힘들죠.
우들두들해서.
예.
그래서 이제 산에 갈 때는 이제 산악용 타이어를 바꿔 끼고, 평지 이런 좋은 도로를 다닐 때는 로드 타이어 끼고.
예. 아, 공도용 또 타이어가 따로 있고, 산악용 타이어가 따로 있고.
예, 예. 이게 타이어가 두 벌씩 갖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웬만한 MTB 기술자들은, MTB 매니아들은 타이어를 다 바꿔 낄 줄 알아요.
아, 예. 아, 완전 자동차방 기술 다 갖고 계시네.
예, 예, 예. 가다가 자전거 타이어 빵꾸 나잖아요.
예.
그러면 우리는 안 때워요.
아,
옛날에는 자전거 타이어 빵꾸 나면 이게 보험플랫 떼웠는데, 우리 같은 매니아들은 타이어가 빵꾸 나잖아요.
예. 네.
그게 그 빼는 방법이 있어요. 그 빼갖고 타이어 버려버리고, 주부 버려버리고, 새거 끼워갖고 이제 바람 넣어서 타고 가는 거예요.
어. 저희 부친이 옛날 자동차방이었습니다.
어우.
<laughs> 옛날에, 옛날, 옛날, 아주 옛날.
그러면
시골에서요?
부모님 따라서 많이 배우셨겠네.
예?
자전거.
아, 저는 하도 옛날이니까.
자전거.
저희가 완전 애기 때.
예. 옛날에라면은 이 삼천리에서 나온 거, 그 짐자전거 핸들 이렇게 일자로 돼갖고 브레이크 이렇게 잡는 거.
그렇지. 예, 예, 예. 예. 옛날에 저희가 고향이 포항인데, 그 포스코 직원들 그 자동차 전부 타고 다니잖아요.
아.
옛날에는. 옛날 왜 사진 보면 전부 다 자동차 타고 다니잖아요.
그래서 다 자전거 타야죠. 예. 예.
그때는 자동차방 괜찮았지.
예.
아.
그러니까, 얘기하다가 또 삼천포로 빠졌는데요.
<laughs>
이게 이제 오게 된 동기가 뭐냐면은, 그날따라 집에를 빨리 가고 싶더라고요.
예.
그래서 딸내미한테 전화가 왔어요. 우리 딸내미가 이제 내가 알바를 하지 말라 그랬거든. 아빠가 혼자 벌어서 니네 다 용돈 주니까 알바하지 말아라.
예.
근데도 지가 사회 경험 삼아 알바를 하겠다고 그래서 이제, 예, 대학생 시절에 우리 애들 둘 다 경운대 나왔거든요.
아이, 좋은 거지, 그거는. 예. 예. 경운대.
예.
예.
그래가지고 이게 알바 안 해도 되는데 애 친구들이 하고 그러니까 아빠는 뭐 알바하지 말라 그래도 친구들이 알바하는 거 보니까 되게 하고 싶은 모양이에요.
예. 몸이 끈질끈질했겠지.
예.
예.
그러니까 그러면 알바 해봐라.
예.
이게 다 공부니까 사회 사는데 다 그게 공부가 되니까 좀 해봐라.
예. 그렇지. 예, 맞아요. 요즘, 아니, 그 대통령, 그 무슨 대통령이고, 오바마 대통령 딸은 그릇 닦는데, 다 아빠 대통령인데 그릇 닦는데 댕겼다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래요?
왜? 경호원들이 그 딸내미 미셸 오바마 그릇 닦을 때 밖에서 경호 써주고.
예. 오바마 딸내미가요?
예, 오바마 딸이.
그러니까 저 부모들이 그게 다르다니까.
예.
다시 그거 교육시키는 게. 왜냐면 그런 그거 기초교육이라고 하거든.
아, 예.
그런 거를 아주 세상 살아가는 기초교육을 받아야 된다니까.
아,
그런 거 안 받고 바로 그런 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이.
아, 아, 그 오바마도 나 같은 사람이겠구만.
<laughs> 오바마 딸을 그러니까 그릇 닦으러 댕겼다 카대.
예.
근데 이제 아빠 대통령인데 아버지가 이제 그 알바로 갈 때는 또 경호원들이 따라 댕기잖아요.
예.
대통령 딸이니까.
아, 뒤도 땅 그렇죠. 어.
예, 근데도 그릇 닦으러 댕겼대.
<laughs> 이야.
그러니까 그런 교육은 좋은 거라고 그러더라고.
예, 예. 그래서, 예, <laughs> 자꾸 얘기가 삼천포로 빠지는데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그게 내가 여기 오게 된 동기는 뭐냐면은, 그 사람은 우리 와이프가 아프지만 않았으면은 안 왔을 거예요.
그래가지고요. 아,
우리 와이프가 갑자기 이제 나 이제 일요일, 토요일 날 이제 오후에 4시나 이쯤 돼서 이제 나 돈 많이 벌어올게.
아팠어요? 예.
그러고
예.
내가 가는 걸 보고 배영까지 해줬거든요.
예.
그러니까 잘 있겠지 했는데 그날따라 손님도 없고, 그러니까 이제
예. 가게 빨리 마쳤구나.
가게 빨리 마치고 이제 마무리, 야, 이거 내 그 직계 동생이 사촌 동생이 그 거기서 프론트로 봤거든요.
네. 예. 뭘요? 프론트? 카운터.
프론트, 카운터.
예.
그때는 프론트라 그랬어요. 지금 카운터라 그러나요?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카운터나 프론트나 뭐.
예.
예.
이제 마무리해라. 내가 너만 믿고 간다.
예.
그리고 집에 가서 가는 길에 강남 면허 시험장쯤 갔을 때요. 내가 전화를 했지.
예.
근데 말소리가 좀 이상한 거예요.
사모님이.
예. 너 술 먹었니?
그랬어요.
아니, 술 안 먹었다가. 근데 말하면서 울어요. 그래서, 아, 이거는 여기 풀이라 냅둬요.
아. 그래가지고.
이제, 야, 그 다음에 이제 딸내미 보고, 야, 엄마가 아무래도 이상하다.
목소리가.
뭔 일 있는 것 같다. 했더니, 아, 아빠 내가 집에 여지까지 있다가 알바한다고 나왔는데.
그러니까.
그래서, 그래? 일단, 나 아빠는 자전거 타고 가니까 마음이 급해서 페달도 안 밟아지니까, 빨리 먼저 가봐라.
빨리 먼저 가보라고.
그러니까 초인종 누르니까 이제 엄마가 문을 못 열어주니까 나한테 또 전화가 왔어요.
예.
아빠 119는 왔는데 엄마가 문을 못 열어. 그래.
아.
그래? 그러면 아빠가 알아서 할 테니까 창문 샤시 뚫고 들어가.
예. 예.
그랬죠. 그 창문 샤시를 뚫고 들어가 보니까 이 뇌경색이 진행이 돼갖고 이렇게 돼버리고.
아. 아.
그래서 와이프 병 고쳐주려고 좌우지간 침 좋다는, 침 잘 논다는 사람 있으면은 다 찾아가 봤어요.
예. 진짜 잘하셨어요.
부산까지도 가봤어요. 침 맞히려고.
아, 그 이제 아니 그것도 그렇지만은 여기 잘 오셨어요.
예. 예.
예.
일단 근데 여기 오니까 공기가 좋아서 그런지,
예. 예.
뭐 때문에 그런지 많이 좋아졌어요. 지금, 예.
아니 몸만 부지런하면 어디 가도 다 살지.
저기 스쿠터 타고 처음에는 이게 내가 안 하다가 변기에 안 쳐져야 소변도 보고 일 보고 다 했거든.
예.
근데 지금은 혼자 다니면서 해요.
예. 그래, 저도 저거
그는 여기.
나중에 이거 불 살리게 불 뭐 통나무 지필 때 불 살게 하면 될 것 같다. 처음에 불 지필 때.
그래서 여기 저 손님들 그 화목난로 펴줄 때, 사이다 넣고 하면은, 예, 그러면 돼요.
예. 불 잘 붙을 때. 예. 예, 저런 거 불 살게 있어야지. 예. 예. 그래.
아, 얘기하면 싫다 보니까 다 싫어네.
<laughs> 저쪽 것이래야지.
장갑 사야지 또.
너 뭐 재밌는 얘기 좀 해줄래?
네?
재밌는 얘기?
재밌는 얘기요?
어.
뭐 없는데.
그럼 언제 오신 거예요? 한 5년 됐어요?
여기 온 거는 이게 5년뿐이 안 됐어요.
아, 그럼 5년 됐으면 많이 되시네.
예.
예, 자리 이제 이 동네 완전히 저거네. 저는 여기 온 지가 한 8개월 됐어요.
처음에 왔을 때는, 예. 아, 그래요?
상동리에 온 게. 너 몇 살?
저 4학년이요.
4학년. 4학년
초등학교 4학년,
11살.
12살, 11살.
교정초등학교.
아, 11살. 좋구만. 전교생 너 요즘 학교 전교생 얼마 안 되지? 학생 숫자
거의 한 480명.
480명.
네.
전체 다 해가 적다.
네.
우리 때는 진짜 요즘 애들이 없어가지고 애들이 귀하다.
15일 없어가지고.
우리 때는 1반, 2반, 한 반에도 저 뭐야, 오전반, 오후반 또 있고 이랬는데 애들 수가 하루만 우리 3,000명씩 이래 있었는데 우리 학교에서.
오,
3,000명이요?
사장님 때도 그렇게 학생 수 많았잖아요.
많았죠.
애들이 넘쳐났는데.
우리 3반까지 있어요, 3반.
그래가 올해는 그래도 손님이 좀 왔다고 소문이 났겠지 뭐. 사장님이 친절하게 해주고 김치 같은 것도 내주고 해야지.
예.
고기 구워 먹을 때 그런 거 좀 줘요?
그지요. 김치를 거의 다 사갖고 오시는데,
예, 밑반찬 같은 것도 주고 해야지.
예.
그래야 소문나야 또 다음에 오지.
이제 어떤 분은 급하게 정리하고 오다 보니까 참기름을 안 갖고 왔다.
예.
참기름 달라는 분도 있고,
어.
식용유 달라는 분도 있고, 예.
식용유. 아니, 여기에 계곡 있지요? 바로 앞에.
있죠.
옆에.
예. 저쪽 그 운악산 내놓은 물.
사장님, 이게 전부 다 사장님 거예요.
예.
옛날 돈 깔꾸를 끌긴 끌었네.
<laughs>
예? 사장님, 돈 깔꾸리로 끌긴 끌었구만.
예.
예?
그러니까 거짓말 아니라 내가 물장사 할 때는 정부미 살자를 이렇게 벌려갖고 갈쿠리 이렇게 그려 담아가지고 그냥
야. 야.
그 007 가방 있지, 007 가방.
아, 그거.
거기다 예, 번호를 이렇게 해서 딱 사는 거예요.
번호로, 번호 키. 예.
007 가방. 그거에다가 돈을 그냥 세지도 않고 귀찮으니까, 술도 먹고 귀찮으니까 이 손님이 야, 백담사.
백담사.
내가 머리가 없으니까.
어?
내가 머리가 없으니까 나보고 그래.
아하. 아, 백담사는 그분이잖아.
<laughs>
예? 높으신 분인데?
예.
예?
근데 저보고 머리 숱이 없다, 백담사.
내가, 예.
그 뭐냐, 내가 <laughs> 장 그 속에 그런 사람이 있으니까 내가 밥을 먹고 사는 거니까 그러면 안 되는데 개진상도 와요.
진상. 예. 예. 예.
개진상.
많이 오죠. 제일 짜증나는 게 돈이지, 돈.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아, 좀 진상 부리더라도 돈만 착착 주면 좋게야 좋다, 나는.
좋죠.
예?
그런데 그러니까 그 장사를 너무 오래 하다 보니까 런던이 멀미가 나더라고요.
뭔데?
그러니까 딴 거 한번 해볼까?
뭔데? 잘 하셨네.
그래서
예.
와이프도 아프지만은 좋은 공기 좋은 데 와서 와이프 병 고쳐주려고 해서 들어온 게 여기 이제 호주 때 가면 돼버렸지 이제.
아유. 예. 예.
올라가시면 조심하셔야 돼요. 못이 삐치기도.
아, 괜찮아요. 이제 여름철 비수기 때는 무슨 일 하세요, 뭐?
비수기 때는 닥친 대로 그냥
닥치는 대로? 아, 벌이만 있으면 무조건 뭐 아무 일이나 막 가리지 않고 하시네, 나랑.
머리만 있으면 노가다든지 아파트 경비든지 뭐 닥친 대로, 응, 닥친 대로.
아, 그렇지. 닥치는 대로 해야지. 비수기 때는.
있을 때는 뭐든지 해야지.
아, 아무거나.
아무리 그 건물이 있다 그래도, 예.
뭐 회장님은 뭐해? 일이 없으면 뭐야.
아니, 명예회장이 뭐해?
사장님들. 그러니까.
돈이 있어야지.
아유, 돈을 떠나서 사람은 움직여야 돼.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예, 예.
예.
그리고 내가 기습 때는 심심하니까 문화산 입구 노인정을 가봤어요.
네. 네. 입구. 노인정요.
네.
예.
근데
가보니까.
노인정을 가니까 할머니가 씩씩거리고 있는 거야.
예. 할머니가. 왜 왔냐고?
할머니, 왜 그래요?
젊은 사람이 왔다고요?
아니, 돈 잃었다고.
아, 고수도.
돈 크게 잃었다고.
야.
아이, 할머니 얼마나 잃었는데요.
예.
10원짜리 화투를 하는데
예. 큰 거 맞았구나.
큰 거 잃었대요. 큰 거.
하나.
아니, 할머니 얼마나 잃었는데요.
한 2,000원 잃었는데.
100원.
아.
<laughs> 10원짜리 화투를 하다 보니까 100원도 거기서 할머니가 크게 느껴지나 봐요.
야, 거기서는 큰 돈인 거구만. 할머니들한테.